그럼 내가 위에 갈게. 아 씨발.
아씨.
아 몰라.
어, 됐다 됐다 됐다.
중앙에서 오케이.
이제
가자.
아 씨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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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저 뒤에서 박는데 막.
<laughs>
아 개씨발. 뭘 봐? 리아.
아 조졌다 벌써 이런 거 보니까.
보경이.
핑크색은
아, let's go, let's go.
예예예.
어!
주황색이면 흰색, 주황색.
어! 어! <laughs> 누가 밀었어? 누가 밀었어?
밀어 밀어.
개씨발 새끼들.
아 조졌다 벌써 이러네.
아
야 섰다
와!
진짜.
섰다 섰다 섰다
어.
야, 야 같이 박아야.
섰다.
한 명씩 한 명씩 박아.
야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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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박아. 으.
남자답게 박아버려.
<laughs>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 나. 아 나 나.
앞에 앞에 앞에부터.
야 내가 먼저. 아 아 아.
아니 점프하고 못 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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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내가 먼저 나와 나와.
아, 너 너 너.
아니
어 어 어.
주황색 개새끼야.
앞에부터 가라고.
주황색 어떤 새끼인데 개패급인데 이거.
되지.
아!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어.
가 가 가 가. 세 명 뛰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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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오, 땡겨 땡겨 땡겨
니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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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땡겨.
어! 어!
으.
방금 어? 염라대왕이랑 하이파이브 했디.
가보자고.
아 건들지 말라잖아.
어.
아,
어.
아 부딪히지 말라고.
뭔데?
아.
아 개트롤 새끼들아.
빨리 주자니까.
아.
아니 안전거리 몰라? 운전면허 안 배웠어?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어요?
혼자 왔어요.
아씨!
아,
<laughs> 혼자 오셨어요? 전 미팅 지금 세 번째거든요.
야 오늘 잘못 밟으면.
아! 아!
야,
아.
아!
야,
아.
잘못이야?
뭐하노?
<laughs> 저 자,
야, 뭐.
아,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아.
아, 아.
말라고.
야야야.
아!
어, 아니, 아니, 이 자식아.
흐! 아!
야,
아니, 씨.
뭐해?
아, 해야 될 것 같은데, 분홍?
<laughs> 아 뭐해?
어?
다 봤는데.
안돼.
아, 진짜, 뭐해.
아 보라색이 처음에 안 갔잖아. 이거 내 잘못이냐? 아니 근데 내 생각인데 진짜 주황색이 개패급이야.
그, 씨.
아
아니,
아니, 씨.
진짜 개.
그냥 처음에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왜 자꾸.
아.
아니 아니.
아 왜
아,
야야 죽어 죽어.
그래?
야, 절대 못.
뭐 하는데, 얘 또. 아, 아니, 그냥 가만히
아니, 씨.
아니 핑크가 있어.
쳐 있으라고, 이씨. 아이, 씨발, 죽어, 그냥.
뭐해? 아 가만히 있어봐 그냥 핑.
진짜 니네랑 못하겠다 게임.
아, 아니, 뭐.
스르륵?
트리플 악셀 그냥.
트리플 악셀.
아.
아이씨. 야, 인수. 야, 야, 야.
어.
아, 존나 어렵네. 내가 먼저 하고, 분홍색.
갖고.
천천히 넘어. 한 명씩 하면 돼.
그냥 노란색, 노란색 가면 돼.
욕심 부리지 마.
오케이.
그래. 아니, 노란색 가라고.
번지점 번지점.
어,
아니!
야야야. 아니 갑자기 뛰어.
어.
아.
아이, 가만히
아니 가만히 있으라고 좀.
아 가만히 있어.
있으라고.
계단 계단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계단.
가자 가자
몰라 넘어.
안
아,
가자 가자.
될걸?
무거운데.
뭐라고?
아!
아,
천천히 순서대로 하라고.
아니 씨발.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방금.
나 이제 조금.
하나 둘 셋. 두.
아 진짜 아니
아니, 그냥 주황이 먼저 점프.
오,
왼쪽으로 뛰라고.
어, 야, 야, 뭐한, 뭐한.
야, 야, 앞으로 가 그냥 앞으로 가.
오, 가자.
아!
아, 뭔 느낌인지 알았다.
어, 어.
아 발.
야 이씨.
아, 진짜 웃겠다.
데카이.
야 키가 야 네 개밖에 없는데 그걸 딴 걸 누르냐.
존나 웃기다.
아니, 전화랑 전화 웃기네.
아니 누가 자꾸 나 빌런 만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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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옆으로, 옆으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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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뭔가 이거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지 않아, 얘들아?
왼쪽 어
저 새끼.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아!
오른, 오른쪽 가야 돼. 오른쪽 가야 돼.
뭐야, 잘못했는데?
오른쪽 가야 된다고, 얘들아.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뭐야,
뭘
오른쪽 가야 된다고.
잘못했는데? 아니,
오른쪽이야 씨발.
<laughs> 문재인이라고.
예?
누가 내 코 눌렸냐? 나 방금 내가 나왔는데 바로 들어갔거든.
아 피코파크 힘드네.
니네 능력이라고, 바보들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스페이스만 누르지 마.
넌 내 거야.
아니, 오른쪽으로 가야지 오른쪽.
야 이 개병신.
뭐해?
아 개새끼들이네 이거.
야,
아,
어디가, 어디가.
예, 아 뭐해?
아, 야! 아, 힘들다.
어?
아, 뭐야?
뭐, 뭐야?
날 왜 나?
또라이 새끼.
뭐야 영철아?
뭐지?
아니 영철이 흡입력이 살짝 약한.
야, 이 핑크색 씨발놈아!
야야야.
내가.
아니, 폐활량 씨발.
아.
야, 어디가?
야, 나는!
야,
야, 야, 야, 내, 어이, 내 앞에 세 명, 니네 목숨 나한테 달렸.
그만 빨아 민준아.
<laughs>
벌겠어.
어, 진짜 힘들어. 아, 이게 이렇게 힘든 거야?